자, 부등식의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해를 없애려고 하면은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는 절대 될 수가 없겠죠. 왜냐면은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는 최대값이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영보다 큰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는 아닐 거고요. 그럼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 없어야 되니까 이 친구밖에 안 되겠지. 얘도 지금 영인 게 존재하기 때문에 안 되고요. 그러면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아야 되고 판별식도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지금 식 자체가 이차 함수 모양이라서 이차에 대한 내용으로 얘기했지만 그냥 부등식이라고 돼 있어요. 얘가 만약 영이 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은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오잖아. x에 뭐가 들어가도 해를 가질 수가 없는 친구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일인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판별식 반의 제곱 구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 그러면은 팔 케이 그리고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 k 플러스 일로 묶어주면은 구 케이 플러스 구 빼기 팔 케이가 영보다 작다. k 플러스 일이랑 k 플러스 구가 영보다 작다. 마이너스 구보다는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다는 범위가 나오죠. 근데 아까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 해가 없는 거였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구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겠습니다.